엎드리시면 압을 잘 받으셨었나?
네.
아, 그래요?
네.
기억이 안 나고. 압 이 정도 괜찮아요?
네.
더 세게 해드릴까요?
아니.
걔도 올라가서 앉아갖고 해볼까?
네?
위에 올라가갖고 앉아갖고.
네. 누가 앉아요?
제가요, 여기.
어, 아까처럼요?
예.
아, 그,
이게 본인이 어떤지 경험을 해봐야.
음. 근데 그 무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? 저는, 저는 쌀, 쌀 한 마, 한 가마니 그 뭐.
그죠?
<laughs> 아, 상상했어요.
올라가는 거야?
그러고 계신 거.
올라가는 거랑 손 이렇게 대갖고 이렇게 누르는 거.
음. 음.
두 개 다.
<laughs> 안 받고 싶어.
<laughs> 아니, 본인은 그렇게 해놓고.
어, 그럼 해보세요.
예? <laughs> 아니, 아니요.
<laughs> 아, 그 위치가 좀 그랬구나. 완전 그, 거기, 거기였나 보네.
네. 완전 뭐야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음.
진짜 그거 썸네일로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아니요.
할 것 같은데요, 진짜?
아, 약속해요. 그, 안.
왜요?
아, 굉장히 좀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았어요.
예. 음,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라면은?
어떤 거요? 엉덩이 이거랑?
예. 여기 올라가서 앉은 거랑 <laughs> 엉덩이 여기 이렇게 누른 거랑.
네. 차 엉덩이가 나을 것 같아요. 응, 응.
엉덩이가? 아.
거길 누르시면 어떡해요? 이렇게 하면서 이제 차 그게 나은 것 같아요.
음. 그래요. 아니, 근데 이게 남자 관리사가 여자한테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여자 관리사가 남자한테 하는 경우는 종종 있어요.
응. 음, 네. 음. 아, 흔한 일이 아니라 종종 있는 거예요?
그쵸. 흔, 근데 이제 배울 때 그렇게 안 배우니까 올라가 앉지 말아라고 배우니까.
<laughs> 음, 음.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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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기 조심해야 돼요.
예?
여기 툭툭 빠져요.
아, 이쪽 팔 빠져요?
네.
음. 왜요?
저 때 물어보셨는데 여기 자꾸 근육 툭툭 빠진다고 다치셨냐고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그거 막 만져주고 하셨는데.
어, 그랬어요?
네.
잘 까먹어요, 제가.
그냥 기억을 다 못하시는 거예요.
하루 지나면은 다 잃어버려요.
음.
길거리 지나가다가 봐도 뭐, 네, 모르고 지나갈걸요?
그 사람이 그 사람 같고. 어, <laughs> 되게 정 없으시다, 그죠?
<laughs>
<laughs> 아,
평상시에 목 어깨 뭐 이쪽에 아파서 받는 거예요? 아니면은 뭐 전체적으로 뭐 나쁜 데 없어서 목 어깨,
항상 안 좋아해.
평소에 목 어깨가 안 좋아요?
어, 항상 아파요.
음.
이 목이 되게 안 좋아도 막 머리가 좀 멍해지고 무겁고 막 지끈지끈거리고 편두통이 오고 하죠?
예. 그쵸.
상체가 너무 뭉치거나 목이 안 좋아도.
예. 아, 평상시에 좀 두통도 있고 그래요?
음. 예, 좀 마사지 안 받은 지 오래되고 하면은 뭐 되게 몸이 많이 뭉치고 하면은 되게 편두통이 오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음.
머리가 엄청 되게 무겁고 뒷목 땡기고 어, 아파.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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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옆으로 내볼게요.
제가 옆으로 누워요.
네.
오른쪽.
예, 양쪽 다. 목이라도 잘 풀어드리고 가야지.
감사합니다. 응, 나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.
안 감았어요?
응.
어, 근데 그거 하네요.
티가 안 나죠?
예.
냄새가 티나요.
떡진 것도 없고 깔끔깔끔한데.
냄새가 티나요. 아, 너무 비비지 마세요.
<laughs>
신경 쓰.
신경 쓰여요?
<laughs>
여성여성한 게 하나도 없구만.
아니요.
뭐가 여성여성하대.
완전 유유제요.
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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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유, 쬐끈하니까. 아니, 쬐끈하니까?
<laughs> 뭐라고요?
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 뭐라고 하셨어요, 방금?
예?
응?
아니, 작으셔갖고 이렇게 땡기니까 다 딸려온다.
<laughs>
한 내려놓으실게요.
어, 어.
창지 한번 올려드릴게요.
어? 어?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예.